예를 들어서 전원주택 관련 키워드를 사용하여 광고 문안을 작성했는데 랜딩 페이지 내에 전혀 상관없는 자전거를 판매하고 있다고 하면 낮은 품질 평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검색 광고 상단 노출 시 고려해야 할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일예산을 고려한 입찰가 설정이 되어 있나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입찰가가 높을수록 상단 노출에 유리해집니다. 또한 화면 속의 키워드 플래너를 통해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키워드별 페이지 상단 입찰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만 대략적인 시장 입찰가는 알 수 있지만 정확한 입찰가 책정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 이유 중 하나는 키워드 플래너에서의 최저 범위 상단 입찰가와 최고 범위 상단 입찰가 편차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미지 속의 목조주택 키워드 검색 시 상단 최저 입찰가 254원인 것에 비해서 최고 입찰가는 723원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CPC를 최고 입찰가의 기준을 맞춰서 700원에서 900원대로 책정해 주시면 상단 노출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입찰가 설정 시에 캠페인 일예산도 고려해 주셔야 합니다. 입찰가에 비해서 일예산이 너무 낮게 책정되어 있으면 구글 시스템에서 노출을 안 시키려는 성향 때문에 광고 미노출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예산이 정해져 있다면 최대 CPC는 최소 20회 이상 발생할 수 있는 금액을 입찰가로 책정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일예산이 4만 원이면 최대 CPC는 2,000원 이하로 설정해 주시면 좋아요. 두 번째, 키워드 개수가 너무 많은 경우입니다. 구글 광고의 경우 네이버나 다음처럼 키워드를 많이 설정한다고 해서 더 많은 검색어와 매치되어 노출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글은 관련성이 높은 키워드들을 더 많이 노출시켜요. 그래서 설정한 키워드 중에서 광고와 관련성이 낮다고 판단되어 노출이 저조한 키워드가 많아질수록 품질평가 점수가 낮아질 수 있으며 이는 곧 광고 상단 노출에 악영향이 미칠 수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 키워드가 아니라면 과감히 정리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광고 품질평가 점수의 평가 요소 중에 하나인 광고의 관련성을 높이는 방법으로는 설정한 키워드들 중에서 핵심 키워드들을 광고 문안을 작성할 때 제목과 설명에 적절하게 넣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원주택 업체의 경우 주요 키워드로 주택 설계라는 키워드를 잡는다고 생각하면 제목이나 설명 문안에 해당 키워드를 문맥에 맞게 적절하게 넣어줍니다. 설정한 많은 키워드들 중에 실제로 자사 제품 그리고 서비스와 연관성이 높은 핵심 키워드를 추려서 문안 작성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랜딩 페이지의 연관성입니다. 구글은 랜딩 페이지의 상태 또한 굉장히 중요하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품질평가 점수의 경우 랜딩 페이지 내에 구글 키워드 광고에서 사용하는 키워드와 관련이 있는지, 광고 문항과의 연관성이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원주택 관련 키워드를 사용하여 광고 문안을 작성했는데 랜딩 페이지 내에 전혀 상관없는 자전거를 판매하고 있다고 하면 낮은 품질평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구글 검색 상단 노출을 위해서는 광고 문안, 키워드뿐만 아니라 랜딩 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제품 서비스와의 연관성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글 애즈에서는 광고 확장 서비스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광고주의 전화번호, 사업장 주소와 같은 추가 비즈니스 정보를 광고와 함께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구글에 따르면 광고 확장 설정 시에 클릭률이 평균 15% 이상 상승했다고 합니다. 품질 평가 점수에는 클릭률이 포함되어 있고 구글에서는 해당 클릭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고 확장을 추가적으로 설정을 하면 더 높은 클릭률을 기대할 수 있고 높은 클릭률은 품질 평가 점수에도 유리하게 적용이 되어서 광고 상단 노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거예요. 검색 상단 노출을 위해 고려해야 할 5가지 사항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